유하, 네, 수요일 아침 요기요큐의 전광호전도사입니다. 우리가 함께 묵상할 본문 말씀은 욥기 삼십 장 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이제 행복했던 시절은 다 지나가고 지금 욥이 경험하는 현실은 개인적 몰락과 사회적 추락입니다. 그러니까 욥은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여전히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모두 쉼을 누리고 있을 때 한밤중에도 그는 결코 안식을 얻을 수 없었고 고난과 고통의 나날들만이 욥을 감싸고 있었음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위안이 되고 소망이 되는 것은 욥이 지금은 절망 가운데 있고 고난을 받고 있지만 우리는 이미 마지막 스토리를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욥의 인생이 고난을 통해 더 밝고 아름답게 이전보다 더 풍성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아무리 생각해 보아도 도대체 욥이 무슨 잘못을 했을까? 왜 그가 이런 고통을 당해야 하며 무슨 죄와 허물이 있었을까? 욥기를 찾아보았지만 저는 특별한 사유를 찾아보기가 어려웠습니다. 그가 살아온 온전한 삶에 부합하지 않는 극심한 고통은 그를 계속해서 힘들게만 만들었습니다. 분명한 것은 욥은 이런 상황에서도 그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았다라는 사실을 발견하였습니다. 바울도 그랬습니다. 아프고 힘든 시간들을 겪었습니다. 그의 몸에는 예수의 흔적, 스티그마, 상처들이 있었는데요. 사도 바울이 당한 고난은 너무나 많아서 상상조차 할 수도 없는 것들이었습니다. 감옥에 갇히고 매도 수없이 맞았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다고 말하면서 유대인들에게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이나 맞았으며 또 태장을 세 번이나 맞고 돌에 맞고, 그러니까 이것이 몸의 흉터로 남은 것을 예수의 흔적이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프고 힘든 시간은 반드시 그 기록을 우리에게 남긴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주님을 의지하며 이 시간을 잘 견디고 지나간다면 그것은 결코 부끄러움의 수치의 흔적이 아니라 자랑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이 당한 이 고난은 자신의 유익과 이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 즉 복음을 전하다가 당했던 고난인 것에 큰 의의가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다가 복음을 전하다가 고난을 당해본 적이 있다면 그것을 부끄럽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영광스럽게 여겨주실 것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욜로라는 말을 참 많이 쓰고 들었던 것 같습니다. You only live once. 우리가 인생이 한 번뿐이기 때문에 뒷일은 생각하지 말고, 이런 의미로 직관적 의미가 힘든 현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절묘하게 이 말이 와닿은 것 같습니다. 불확실한 미래에 대비하여 전전긍긍하기보다는 미래에 대한 대비를 그만두고 현재의 삶에서 최대한 즐거움을 누리며 살아가는데 뭐 누구의 눈치를 보며 살 필요가 뭐가 있을까요? 저도 인생을 즐기며 행복하게 산 것을 추구하는 사람이긴 하지만 저는 욜로를 조금 다르게 해석해 보았습니다. You only love one. 한 번뿐인 인생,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욜로의 인생을 사는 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괴롭고 힘들고 욥과 같이 나에게 처한 상황이 도무지 이해되지 않는다고 해서 나의 마음과 입술로 하나님이 안 계시다고 말하며 아무렇게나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감당할 만한 시험만 허락하시고 우리에게 또 피할 길을 내어주시고 시험 맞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것을 믿고 살아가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들이 주님의 일을 할 때 또 고난을 당하고 힘들어 낭망이 될 일을 만날 때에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아니하시고 위로하시고 격려하심을 믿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우리도 주님의 일을 감당하려고 하면 우리가 어떤 처지에 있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힘이 되어 주실 것을 믿고 고난 속에서 낭망하지 말고 주님의 도우심의 손을 바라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삶이 어렵고 힘든 우리의 순간순간마다 우리 하나님은 어디에 계신 것일까? 정말 하나님이 계신 것일까? 나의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지금 나의 믿음의 상태가 욥과 같이 이런 답답한 상황이라면, 보이지 않는 상황이라면 우리의 마음을 시원케 할 주님의 말씀을 들려주셔서 갈급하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나의 인생길 가운데 주님의 흔적을 찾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나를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말씀의 소망은 우리가 욥의 마지막 스토리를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욥이 끝까지 믿음을 잃지 않았고 주님께서 욥을 너무나도 사랑하시기에 그의 믿음을 보시고 더 큰 축복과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듯이 우리에게도 이러한 믿음으로 살아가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과 은혜를 다 경험하는 우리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순간순간마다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그렇습니다.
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잘 지내시고요. 또 내일 목요일 아침에
연약함 부족함 모두 다시니 주의 은혜를 구하오니 나를 받아주소서. 주여 주여 주여, 모든 상황을 가장 선하게 이루심을 기대하니 내가 내가 작은 일에도 주를 의지하며 살게 하소서. 주여 주여 주여.
주님 그렇습니다. 연약함 부족함 모두 다시니 주의 은혜를 구하오니 나를 받아주소서.
주님 그렇습니다. 연약함 부족함 모두 다시니 주의 은혜를 구하오니 나를 받아주소서.
주여 주여 주여, 모든 상황을 가장 선하게 이루심을 기대하니 내가 내가 작은 일에도 주를 의지하며 살게 하소서. 주여 주여 주여.
다 이해할 수 없는 시간도 감사로 살게 하시고 내가 내가 불평과 낭망보다 먼저 주를 찾게 하소서 주님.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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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상황을 가장 선하게 이루심을 기대하니 내가 내가 작은 일에도 주를 의지하며 살게 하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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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해할 수 없는 시간도 감사로 살게 하시고 내가 내가 불평과 낭망보다 먼저 주를 찾게 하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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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